안녕하세요. 화금일입니다. 한 여성이 친구를 보러 뉴욕을 갔다가 사고로 다리를 잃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 코로나까지 걸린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호주 브리즈번 출신의 비사야 호피는 유학 중인 친구를 만나기 위해 지난 일월 뉴욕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그녀는 친구를 만나러 가기 위해 맨해튼 십사 번가 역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지하철이 오기를 기다리던 그녀는 실수로 승강장에서 넘어져 선로로 추락해 열차와 부딪히는 대형 사고를 당했습니다. 운전자는 그녀를 보고 브레이크를 세게 밟았지만 그녀는 이미 심각한 부상을 입은 후였으며 그녀는 약 이십 분 동안 선로 위에 의식을 잃고 누워 있었습니다. 당시 비사야의 검은 자켓과 검은 청바지로 인해서 운전자 눈에 띄는 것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수사경찰의 말에 의하면 그녀가 살아남은 것은 기적이라고 말할 정도였죠. 긴급히 병원으로 이송된 비사야의 상태는 매우 심각했습니다. 그녀는 두부 다발성 골절, 척추 골절, 척추 동맥 절단, 두개골 우울증 등 심각한 부상과 골절상을 입었지만 기적적이게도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두 다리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다리가 절단된 비사야는 어려운 회복 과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돌릴 수도 없고 도움 없이는 일어날 수도 없었습니다. 이런 큰 사고를 겪으려면 많은 정신력이 필요했죠. 소식을 들은 비사야의 어머니는 호주에서 곧바로 미국으로 날아왔습니다. 하지만 비사야의 상태가 매우 심각해 곧바로 고국인 호주로 돌아가지 못한 그녀는 약 삼 개월간 뉴욕의 한 병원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았고 호주의 외교통상부는 미국에 있는 자국인에 대한 영사조력을 제공했습니다. 물론 그녀의 어머니는 긴 시간 동안 약 삼 개월 내내 딸의 곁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이월, 삼월이 된 시점에 미국 뉴욕에서는 역대로 위험한 바이러스가 전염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치료를 받는 동안 뉴욕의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기 시작했죠. 특히 그녀가 치료를 받고 있던 뉴욕의 벨뷰 병원에는 코로나 환자들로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내에서는 코로나 환자들의 기침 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병원의 모든 층은 코로나 확진자들로 채워져 갔습니다. 그 시점에서 병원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적대적인 환경이 되었고 비사야의 어머니는 자신의 딸을 이곳에 둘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힘든 딸이 코로나까지 걸릴 수도 있다는 사실에 크게 염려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비사야를 호주로 데려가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비사야의 상처가 너무 심해 장시간 비행하는 것은 무리였습니다. 의사들은 그녀가 비행을 할 순 있지만 그녀의 다리는 비행 내내 불편할 것이라며 비즈니스나 퍼스트 클래스와 같은 평평한 좌석이 있다면 괜찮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표를 구하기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일했습니다. 호주의 주미 대사와 총리에게까지 도움을 요청했죠. 결국 어머니는 비사야와 자신 그리고 그들과 동행할 의료진들의 표를 확보했지만 육만 사천 달러, 약 팔천만 원이라는 큰 돈이 들었고 그들은 보험사에서 어떠한 보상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왜 한 번에 찾아오는 것일까요? 지난 사월 우려하던 대로 비사야는 퇴원 후 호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코로나 증상을 호소했습니다. 호주에 도착하자마자 받은 코로나 진단검사에서 그녀는 결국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비사야는 확진 판정 후 브리즈번의 한 병원에서 격리돼 이 주간 치료를 받고 현재는 퇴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 이후 비사야의 얼굴 실밥은 제거되었지만 그녀의 두개골에 있는 스테이플은 한동안 남아있을 것이라고 의사는 말했습니다. 비사야는 이천십육 년 퀸즐랜드 미술대학 졸업작품에서 비사야 보세라는 이름으로 작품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와 돌아가신 아버지는 브리즈번의 예술계에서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녀의 어머니가 어떻게 이 힘든 과정을 함께 해왔는지 인터뷰어가 묻자 어머니는 격리된 호텔방의 창밖을 응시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 딸이 그래도 살아있기 때문에 우린 함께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해낼 수 있었죠.